불가에서 군다리보살은 별나라마다 혼란을 일으키는 악마들을 무찌르고 선을 지키는 보살이다. 군다리보살은 악마를 지키다가 깜빡 조는 순간에 들이닥친 악마들이 인간 세상을 혼란케 하고 악마 행위를 자행케 했기 때문에 큰 칼을 빼들고 지상에 내려와 악마를 무찌르기 위해 닭신이 되었다. 12띠 중 10번째 띠로 유년생을 가리킨다. 행운의 수는 4와 9, 시는 오후 5시부터 오후 7시까지, 방위는 정서, 달은 8월, 계절은 8월 백로에서 9월 한로 전날까지, 오행은 금, 음양은 음, 대응하는 서양별자리는 처녀자에 해당한다. 직업으로 예술가, 군인, 경찰, 검찰, 공직, 공예, 귀금속, 세공, 예리한 직업, 세무사, 회계사, 명품사업, 의료, 종교가 잘 어울린다. 닭띠생들은 의기양양해 할 일 많은 특출한 자질들을 지녔다. 그는 날카롭고 단정하며 정확하고 체계적이며 결단력이 있고 곧은 성품에 민첩하고 솔직하기까지 하다. 그러나 야만적인 것에는 아주 비판적이다. 그는 자신의 지식과 영리함을 과시하면서 논쟁하고 토론하기를 좋아한다. 때때로 다른 사람의 감정을 고려하지 않으며 반대로 자신의 자존심이 흔들리면 참지 못한다. 부정적인 측면에서 닭띠생은 자아 중심적이고 고집이 세며 자신의 이익만을 쫓는다. 그의 생각으로는 자신이 전적으로 옳은 것이다. 그는 자신이 저절로 획득한 탁월한 견해를 내보이려고 온갖 수단을 동원한다. 이것은 그 자신의 가치를 끊임없이 확신하기 위한 방편으로 이런 행동을 취하는 것이다. 닭띠는 크게 되든가 졸아들든가 독단적인 운기를 타고났으므로 자기 특성인 지적 능력을 어떻게 쓰는가에 달려있다. 이런 닭띠에게는 어떤 인연이 부와 번영을 가져다 줄 수 있을까? 지금부터 닭띠가 가까이 하면 좋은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닭띠가 멀리 해야 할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자. 닭띠와 토끼띠. 충돌과 견해차가 많다. 날씨 같은 사소한 문제로도 다툼이 생긴다. 주도권 문제로 갈등이 커서 관계를 맺기에 아주 곤란한 상대이다. 가장 어울리지 않는 상극인 사이다. 둘 사이에 상충살이 있어 그러하다. 하늘과 땅에 있는 오행의 기 사이에는 합이 있고 충이 있다고 하는데 서로 마주보는 지지 사이에 생기는 충을 상충살이라고 한다. 한자로 서로 상, 찌를 충, 죽일 살로 쓰며 서로 어울리지 않고 맞서게 만들고 서로 만나게 되면 서로를 해치거나 깨지게 만든다는 독하고 모진 기운이다. 묘유상충살. 닭은 붉은색을 보면 흥분을 하고 상당히 공격적으로 사납게 변하게 된다. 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이다. 누군가를 처음 볼 때는 상대의 눈을 먼저 보게 되는데 토끼의 눈은 붉은색이다. 닭은 붉은색의 눈을 가진 토끼를 적으로 생각을 하여 처음 만나자마자 시비하고 다투는 싸움이 벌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닭은 토끼를 싫어한다. 최악의 궁합이다. 닭띠와 범띠. 서로에게 매력을 느껴 만나기 시작하지만 조금씩 의사소통에 문제가 생긴다. 새벽 달구름 소리에 범이 도망가는 격으로 서로의 화목이 어렵고 불만, 불평이 가득한 궁합이다. 서로 성질을 돋우기 때문에 결국 무관심이 상책이며 잘해봐야 서로 냉정한 관계이다. 재물이 흘러나가며 너무 힘들어 도망가고 싶지만 헤어지면 보고 싶어 그러지도 못한다. 둘 사이에 원진살이 있어 그러하다. 원진살이란 한자로 원망할 원과 성낼진, 죽일 살로 쓰며 궁합을 볼 때 서로 꺼리는 살로 두 사람의 뜻이 맞지 않아 서로 불평하고 원망하고 화를 내게 되어 불화가 끊임없이 일어나게 되는 원수 같은 사이이다. 그러나 멀어지면 자꾸 그리워 어쩔 수 없이 계속 만나게 되는 관계이다. 인유원진은 호증계치단. 범은 닭의 부리가 짧다고 싫어한다. 범은 별 볼 일 없는 닭이 벼슬을 달고 있는 것을 보고 시기하고 닭은 범이 수염을 달고 있는 것을 보고 시기한다. 닭띠와 소띠. 합하는 띠이다. 훌륭한 결합이다. 성공적인 팀이다. 서로 의사소통하는 데 어려움이 없다. 상당한 공통관심사를 지녔고 함께 깊은 사랑과 행복을 발견할 것이다. 부인 덕에 남편이 출세하고 재물을 모으며 가정의 활기가 넘쳐 흐르는 궁합이다. 닭띠와 용띠. 합하는 띠이다. 매우 조화롭고 성공적인 짝이다. 서로 번창하는 행복한 결합이다. 서로에 대해 깊이 이해하며 지속적인 관계를 가질 것이다. 부인이 남편을 최고로 출세시킬 수 있는 궁합이다. 하늘이 맺어준 천생연분으로 부귀영화가 문안에 가득하고 자식덕과 명예덕이 있는 최상의 궁합이다. 닭띠와 뱀띠. 합하는 띠이다. 결혼이나 그 외 동반자로 매우 훌륭한 관계이다. 서로 믿고 이해한다. 매우 성공적인 관계가 된다. 태워도 재가 되지 않을 열정으로 부부 사이가 대단히 좋아서 화촉동방의 원앙 한 쌍이 노니는 연분의 궁합이다. 가정의 사랑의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고 백년을 활약하게 살 수 있는 궁합이다. 닭띠와 쥐띠. 서로 어려운 관계이다. 기껏 해봐야 서로 피하는 사이이고 만약 문제가 생기면 서로 절제하며 참아내야 하는 사이이다. 특별히 지속적인 관계가 유지되지 않을 상대이다.
닭띠와 말띠. 서로 존경하지 않는다. 서로를 은근히 무시하는 사이이다. 함께 성공적으로 일을 하기 전에 극복해야 할 성격 차이와 장애물들이 있다. 닭띠와 양띠. 서로 관계를 맺는 데 있어 서로 삼가야 할 것이 있고 어려움이 따른다. 서로 눈치를 보며 겨우 교제를 유지하는 정도이다. 닭띠와 잔나비띠. 냉정하고 형식적인 관계이다. 서로를 이해하려 하지 않는다. 다만 위태로운 일에서 서로 이해관계가 걸릴 때 협조할 수는 있는 사이이다. 닭띠와 닭띠. 서로 뜻이 충돌하고 서로의 접촉에서 우를 점하려 싸운다. 이해의 영역이 거의 없다. 기껏해야 공손한 관계이다. 닭띠와 개띠. 절제하는 차가운 관계이다. 서로의 관계에 있어 문제들이 많으며 기본적으로 서로에 대해 적대감을 가지고 있다. 기껏해야 서로 억지로 참는 사이이다. 닭띠와 돼지띠. 서로의 관심 분야가 비슷하게 겹친다. 서로의 성격을 깊이 이해하지는 못하지만 필요할 땐 적극 협조하는 사이이다. 사주팔자에는 음양오행이 있으며 이는 천간과 지지로 이루어져 있다. 하늘에 존재하는 오행의 기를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라 하여 10가지가 있으며 땅에 존재하는 오행의 기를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라 하여 12가지가 있다. 이 하늘과 땅에 있는 오행의 기 사이에는 합이 있고 충이 있다고 하는데 서로 마주보는 지지 사이에 생기는 기운으로 살이 꼈는지 보는 것이다. 궁합에서 상충살과 원진살은 서로 극한다는 뜻이 있는 반면에 서로의 변화를 유도한다는 뜻도 있다. 즉 서로 반대된다고 하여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니며 오히려 나에게서 해로운 오행을 상대방이 상충하여 반대로 길할 수도 있다. 따라서 살이 꼈다고 해서 인연을 버리지 말고 서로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충분히 힘든 역경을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이다. 상대방을 아끼고 끊임없이 사랑을 나눠주는 것이 행복으로 가는 지름길이다.